네. 아, 오늘 네. 자, 사도행전. 네. 어제 다들 잘 평안하셨어요? 네, 저도 너무 잘 있었습니다. 오늘 또또 또 이렇게 수요 또 말씀 통독으로 또 이렇게 시간을 내시고 또 마음을 쓰시고 또 주님 앞에 그렇게 어또 나오신 우리 모든 분들을 축복하면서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이 사도행전 21장부터 오늘 25장까지 한번 네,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덥네요. 네, 그럼 제가 기도하고 오늘 사도행전 다섯 장 네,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오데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삶의 생명을 연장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 우리가 어늘 상황에 있던지 간에 오직 주님의 은혜로 이곳에 있으오니 하나님 그 은혜를 깨닫고 알게 하시고 그리스도 대신 되신 왕대신내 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오늘 또내 마음에 품으며 우리 마음에 품으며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읽어 나갈 때에 주님 함께 하시고 지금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잠깐만요. 네. 자, 그러면 사도행전 21장부터 네, 우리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네. 어, 제가 또 이렇게 띄어드렸습니다. 네, 같이 우리 보면서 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다 같이요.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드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 어바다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그브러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하여 두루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의 짐을 풀려 함이라라. 제자들을 찾아. 어 거기서 이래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제네리 어, 찾아 거기서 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5절입니다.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 때 그들이 다그찾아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어, 꿇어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루를 떠나 항해를 어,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서 일로 일곱 지사 중 하나인 전도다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열한 날 머물러 있더니 어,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어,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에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임자를 결박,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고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우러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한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우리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여러 날 후에 여러 장 어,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때가이사랴에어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제자 구부로 사람 나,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어, 그 집에 머물려 함이라 에루살렘에 이르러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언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대로 이르되 형제여 그대도 보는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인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 다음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헌 그대가 온 것을 어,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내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재물과 피와 목에 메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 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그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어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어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합니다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에르살렘이 요란하, 요란하다는 소문, 소문이 <laughs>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림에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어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우리가 운데서 어떤이는 이런 말로 어떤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다가 명하니라 바울이 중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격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가미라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그 때에 바울이 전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내가 헬라말을 아느냐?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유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어, 길리기아 다소 시민 시의 시민이 천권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의 허락하거늘 바울이 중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사도행전 22장입니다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그들이 그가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한지라 이에 이르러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서에서낳고 이성에서 자라, 기말리엘의 어 문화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히 있는 자라, 내가 이도를. 받게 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오기에 넘겼노니 이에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이 내 증인이라 또 내가 그들에게서 다메섹 형제들에게 가는 공문을 받아 가지고 거기 있는 자들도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끌어다가 형벌 받게 하려고 가더니 가는 중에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나를 둘러 비치매 내가 땅에 엎드려져 들으니 어, 소리 있어 이르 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내가 왜 나를 박게 하느냐? 하시거늘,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내가 박게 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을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담에색으로 들어가라. 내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에. 어, 광채로 말미암아 볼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담매 세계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들는 듣는, 듣는 아나니아라 하느이가 내게 와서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어, 사울아 다시 보라 학학원을 어, 즉시 그를 찾아 보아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laughs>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 하셨으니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내가 보고 들은 것 중에 드, 들은 것에 증인이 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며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어 그들은 내가 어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들이 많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간, 어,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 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 없애 어, 버리자" 려버 살려 들자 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어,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다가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심문하라 한데, 가족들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들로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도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 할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하느냐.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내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이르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이 곧어 그에게 물러 어, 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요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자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아멘. 23장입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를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겨노라 하거늘 대제사상 아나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함 하며 하나님 이 너를 어 지시리로다. 내가 나를 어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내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노라 기록하였을 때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마, 말라. 하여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부활도 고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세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 어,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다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 하겠느냐 하여 <laughs> 그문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우리 살리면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며 유대인들이 땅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명이더라. 대제사생들과 장노들에게 가서 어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정부장에게 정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 죽이기로 준비하느라 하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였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이르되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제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전부장이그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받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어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맹세한 자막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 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제어삼 시에 가이사랴 어 가이 어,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 세계로 무사히 어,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이 같이 이, 또이아래와 같이 편지한 하니 일러수되 클라우디오 어, 루시아는 총독 벨 릭스 가카에게 어, 무난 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하여 어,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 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관계가 어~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 당신께로 보내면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어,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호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데리고 어, 안디 바드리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랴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더러 어느 영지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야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내 말을 들으라 하고. 목 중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아멘. 24장입니다. 사도행전 24장. 다세의 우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편 어사 어, 도돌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이 부름에 도돌로가 고발하 이르되 바울을 부르며 더들어가 고발하여 이르되, 벨릭스 각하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이 민족이 당신의 성견으로 말미암아 여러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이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당신을 더 괴롭게 어, 아니하려 하여 우리가 대강역자 옴난니 관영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의 흩어진 유대인을 어, 다 소유하게 하는 자여 나사렛 이단이 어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도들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어 잡아사오니 당신이 친히 그를 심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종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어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전어 전부터 이 민족 에 재판장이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 하나이다. 당신이 아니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지 열 이틀밖에 안되안 아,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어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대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의 능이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어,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어, 도를 따라 조상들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laughs> 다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하미 어, 하민이이다. 이것으로 말미야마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어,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인들이 있었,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이 소리만 있을 따름입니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루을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봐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벨릭스가그 안에 유대 여자 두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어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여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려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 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어, 보르기오 어, 베스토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고자 바울을 구료하여 주니라. 아멘. 우리 마지막 25장입니다. 베스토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위로 바울을 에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하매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어, 구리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어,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토가 그들 가운데서 8 8일 혹은 1일을 지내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온 나옴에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 서서 여러 가지 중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들의 율법이나 성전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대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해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에 앉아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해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해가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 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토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수일 후에, 아그리파 왕, 어, 베니게가 베스토에게 문안하러 가이사에 와서, 여러 날, 여러 날을 잇더니, 베스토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어, 두었는데, 내가 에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어, 대제사장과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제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슨 피고가 어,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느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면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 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 어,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는 이가 죽은 것을. 죽은 것을 살아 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어, 심리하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못돼 에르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랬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 주시기를 어, 호소함으로, 내가 그에게 가이사에게. 에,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느라 하니 아그리파가 베스토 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느라 베스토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다 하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리파와 베니게가 크게 위험을 어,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토의 명을 어, 베스, 베스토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토가 말하되 아그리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에루살렘에 와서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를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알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에, 앞 특히 아그리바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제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이제 바울이 이제 막 호송되고 네, 신문 받고 하는 그런 장입니다. 아직 완벽한 제목을 찾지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26장, 27장도 기대가 됩니다. 예, 이 바울의 억울함들이 어 그러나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됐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로마에 가서 온 이제 아시아까지 흘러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 쭉 이제 돌아서 어 이제 이제 복음이 전해지게 되기, 되기 때문에 바울이 이러한 교, 어, 고초를 감는 이런 모습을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 어떤 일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의 복음을 어, 어 아주 얕게 보거나 또 무가치하게 보는 일이 우리가 내 없기를 축복하며 오늘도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하며 어 우리가 이 복음을 무가치하게 여기지 않고 사도 바울처럼 애써 지키며 어느 곳에든지 전하며 또이 수요 예배 또그 복음의 말씀을 읽으며 또 개인적으로 읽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